응, 나왔어. 왜 그래? 오늘 무슨 일 있었어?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? 응? 그게 무슨 말? 팔이 왜 그래? 줘봐. 줘보라니까. 아, 팔 줘봐. 아, 아프겠다. 괜찮아? 안 아파? 병원은 안 갔고? 야, 치료하자. 아니다, 병원 갈까? 병 안 갈래? 내가 치료해줘도 돼? 치료하면 안 될까? 좀 이따 치료할 거라고? 내가 마음이 아파서 그래. 치료하게 해주면 안 돼? 그래, 치료하자. 하휴, 이거 나가고도 조금만 참아. 아, 아프겠다. 아, 많이 아프지? 아, 미안해. 많이 아프지? 진짜 미안해. 어떡해. 얼마나 많이 힘들었을까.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이거 하지 말라는 말을 안 할 테니까 안 아프게 조금만 하면 안 돼? 안 아프게 조금만 하면 안 돼? 하지 말라는 말은 안 해. 그래도 아프잖아. 피 안 나게. 그래도 상처 많이 안 나게 조금만 하면 안 돼? 고마워.
진짜 고마워. 힘든 일이 많았구나. 내가 네 힘든 걸 많이 못 알아줘서 미안해. 수고 많았지. 응, 진정됐어. 나 괜찮아. 그, 저기, 그러니까 알았어. 뜸 안 들일게. 내가 그 예전에 너 자해한 적 있잖아. 그때 솔직히 말해서 당황했었어. 너를 어떻게 이해할지도 모르고 어떻게 이해하는지도 모르고 그러고 무슨 말을 해줘야 될지도 모르겠고 안 그럼 가만히 있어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서. 근데 내가 그래서 인터넷에 한번 찾아봤었거든. 근데 거기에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아줬었어. 그 댓글을 단 사람이 자기도 자해를 한다고 밝혔고 내가 이렇게나마 살아있다는 걸, 내가 이렇게나마 숨을 쉬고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런다는 거야. 많은 생각들이 들다가 피를 느끼고 아픔을 조금이라도 느끼면 진정이 되다 하더라고. 그래서, 그래서 그때부터 이해하게 됐어. 하지만 난 널 내가 너무 많이 이해해준다고 생각했나 봐. 너는 아직 이렇게나 많이 힘든데 난 그걸 모르고 맨날 너한테 잔소리하고 그랬나 봐. 아니야. 네가 왜 미안해. 내가 미안하지.
너를 행복하게 해줄 자신은 없어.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만들어주려고 노력할게. 네가 오늘처럼 이렇게 아픔을 내포하지 않는 하루를 살게 내가 널 열심히 도울게. 고마워. 그리고 미안해. 사랑해. 자자. 내가 재워줄게.